안녕하세요. 런데이 365 매일 달리기 62일차입니다. 자, 오늘은 벌써 10월의 마지막 날이네요. 오늘 달리기 하면은 몇 킬로, 이번 달 몇 킬로 달렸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오늘은 진짜 천천히 달려보려고요. 이게 계속 달리기 하다 보니까 체력도 좀 늘고 다리에 힘도 좀 붙고 자꾸 욕심이 생겨요. 나도 모르게 중간에 좀 빨리 달리고 이러다 보니까 몸이 확실히 무리가 가네요. 특히 어제 같은 경우도 낮에 중간 정도에 좀 잘 달려지더라고요. 좀 신나게 달렸더니 아니나 다를까 오늘 아침에 계단을 올라가는데 <laughs> 뭔가 좀 쎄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. 아프고 이런 건 아닌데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런 느낌이 들어서 다시 이럴 때일수록 초심으로 돌아가서 이 러닝을 달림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더욱더 천천히 그냥 러닝 자체를 즐기자는 마음으로 그렇게 접해보려고 합니다. 주위 사람들 신경을 안 쓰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막 달리다 보면은 누가 달리고 있거나 사람들이 좀 많아지면은 이상하게 속도가 좀 높아지더라고요. 이런 걸 좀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 결국은 오버하지 말자, 오버페이스 하지 말자, 뭐 그런 거 아닐까요? 10월 한 달 동안 목표한 일은 잘 이루셨나요? 저는 달리기에 대한 목표는 뭐 다른 거 딱히 없었고 그냥 매일 달려보기가 목표였습니다. 그 목표는 이런 것 같아요. 이게 대회를 나가거나 아니면은 뭐 체중 감량이라든가 뭐 그런 목표를 세울 만한 게 있으면은 좋을 텐데, 뭐 지금은 대회 생각도 없고 딱히 체중 감량의 필요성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아서 어찌 보면은 목표 상실이죠. 그냥 11월 달도 그냥 매일 달리기가 <laughs> 목표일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매일 달리려면은 부상에 조심해야 되거든요. 제일 신경 많이 쓰는 게 저 같은 경우는 무릎이 조금 피곤하거나 좀 데미지가 간다 싶으면은 힐 풋으로도 뛰어봤다가 미들 풋으로 뛰어봤다가 자꾸 이래저래 좀 바꿔가면서 지금 뛰고 있는 중입니다. 그때그때마다 조금 느낌이 다르거든요. 속도에 따라서도 느낌이 다르고, 진짜 다치면 자기 손해 아니겠습니까? 아파서 못 나오면 정말 억울할 것 같아. 다른 이유도 아니고 결국은 자기 몸 관리를 못한 거니까. 달리면서 이런저런 잡생각을 하게 되는데 순간 또 무슨 생각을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. 분명 무슨 생각을 하긴 했는데 달리다가 또 카메라 켜야지 이 생각하면서 딱 켰는데 방금까지 무슨 생각했는지 생각을 안 하고 달렸나, 그냥 편안하다 그런 생각? 아, 모르겠습니다. 기억이 안 나. 날씨도 선선한 게 아니고 좀 춥습니다. 좀 있으면 장갑 끼고 나와야 될 것 같아. 저는 빨리 달릴 자신이 없어요. 솔직히 말해서. 달리기 하시는 분들, 빠른 분들, 아 진짜 대단해 대단해. 저는 그렇게 빨리 달릴 능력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즐기면서 그렇게 달립니다.
이렇게 즐기면 좋잖아요. 10월의 마지막 날 8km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62일차 성공적으로 마쳤고요. 10월이 끝나가는 게 조금 아쉽네요. 벌써 11월, 12월. 와. 어쨌든 그래도 올해는 이 달리기라도 이렇게 시작할 수 있어서 정말 행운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오늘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후딱 집으로 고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이 달릴 수 있는 환경, 주어진 시간, 달리고자 했던 의지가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. 행복한 저녁, 따뜻한 저녁, 즐거운 저녁 되시길 간절히 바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달리기 하고 들어왔는데 이번 달 얼마나 뛰었을지 궁금해가지고 카메라 켜면서 좀 보고 하려고요. 두구두구두구두구. 10월 달에는 과연 몇 킬로나 뛰었을까요? 233km 뛰었습니다. 233km. 저도 마일리지 300 쌓는 그런 날이 오겠죠. 이번 달 5km씩 이렇게 너무 많이 달린 것 같아요. 어쨌든 10월 달은 233km 뛰었고 11월 달은 조금 더 분발해서 더욱더 천천히 <laughs> 더욱더 천천히 열심히 그렇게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진짜 사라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